네, 안녕하세요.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오늘 좀 여러분들하고 좀 심도 있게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 게, 이 법무부의 이 출입국 행정이 참 이 답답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출입국 행정과 관련돼서 업무를 보는 행정사님들 사이에서 많이 나오고 있다. 뭐 행정사님들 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동포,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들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 입에서도 아, 참 이 법무부가 좀 답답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이 자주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왜 이 법무부가 참 이렇게 답답하다라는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지, 뭐 그거에 대해서 좀 이 시간 여러분들하고 함께 예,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고요. 그래서 이, 그리고 어, 네, 오늘 또 이렇게 토요일 주말인데 뭐 잠깐 여러분들에게 저희 광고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제가 십이월 이십구일, 네, 권준희 교수의 경, 이주 경계 꿈, 네, 요 책 내가 소개해드린 말이 있죠. 네, 거기에 대해서 이 북 토크쇼를 합니다. 아, 그래서 이렇게 북 토크쇼, 어, 안내를 하는 이 포스터와 또 안내 문자를 함께 이렇게 화면으로 좀 보내드리니까요. 예, 참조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갖고 또 북토크, 토크쇼에 같이 참여하면 좋겠습니다. 그 제가 이 책을 쭉 읽으면서 이 한국의 이제 코리안 드림을 안고 이 뭐 조선족 동포들이 한국에 많이 오셨죠. 예, 지금은 뭐 조선족 동포들뿐만 아니라 이 고려인 동포들도 많이 오고 또 외국인들도 코리안 드림을 갖고 한국에 많이 옵니다. 근데 이 권준희 교수의 이주 경계 꿈을 읽으면서 코리안 드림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분석을 제대로 좀 해볼 필요가 있겠다. 참 이게 예, 많이 좀 허상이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예, 북토크쇼에 이 코리안 드림에 대해서 좀 냉철하게 이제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도 예, 갖고자 합니다. 그거를 안내 말씀드리고, 그리고 저희 또 이 동포세계 꾸준히 후원 협력해주고 있는 서울 금천구 이 독산동에 위치하고 있는 네, 세운병원, 네, 이렇게 계속 예, 광고 협찬 같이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척추관절 전문병원인데요. 이제 건강검진도 이렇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서울 금천구 독산동 또 그 인근에 사시는 동포분들이 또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. 건설, 또 현장 등 열악한 환경에서 오랫동안 일했던 분들, 알게 모르게 이 직업병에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산업재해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잘 몰라서 이 산업재해 신청을 하지 않고 정말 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공정, 이 노무법인이 저희 신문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이제 광고와 함께 나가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필요하신 대로 한번 상담을 좀 해보시면은 친절하게 잘 상담을 해주리라 생각합니다.
자, 그러면은 어느 행정사의 대화, 네, 법무부 참 답답해, 뭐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, 왜 이 법무부가 참 답답하라는 이런 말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좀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네, 법무부 하면은 뭐 우리 동포 여러분들에게 또 외국인들에게는 중요한 부서죠. 왜 비자 정책을 펼치고 있는 곳이고, 그리고 체류 관리를 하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이 법무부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체류 관리라고 할까요? 이렇게 두고 단속도 하기도 하고 또 심사 또 이런 거기도 하기 때문에 뭐 일반인들을 볼 때는 이 답답한 기관일 수밖에 없다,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특별히 이 법무부가 참 답답하다는 이렇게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, 네, 그런 이유는 또 뭘까? 뭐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지난 그냥 십일월 이십팔일 광복 팔십 주년 기념 이 체류기간도가 동포 특별 합법화 조치가 마감이 됐습니다. 이 정책은 지난 팔월 십팔일 발표를 해서 구월 일일부터 접수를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약 한 이천여 명 넘게 이렇게 접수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중 실제로 이 합법화 조치를 받게 된 동포들 아마 이천 명도 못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대상자가 한 일만 한 이천여 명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이십 퍼센트도 못 미치는 그런 미진한 성과를 보인 셈이죠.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합법화 조치에 따라서 법무부에 신청을 했잖아요. 그런데 법무부가 이 합법화 대상인지 아닌지 이 심사 결과를 아직도 이 통보해주지 않은 그런 건수가 이 상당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인 인적사항하고 이제 신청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법무부에 지정된 이 이메일로, 어, 이제는 접수를 하게 되죠. 그러면, 어, 법무부가 그거를 보고 심사를 합니다. 사전 심사를. 그래서 보통 한 이 주 정도 시간이 경과가 된다고 하는데, 근데 보니까 이제 행정사들이 이 한 열 건을 접수하면은 한 다섯 건 내지 여섯 건 정도만 이 통보가 오고, 이 거의 이 가반에 가까운 이 절반 가까이가 아직 이 아무런 통보도 받지 못하고 있다, 뭐 이런 이렇게 이 불만들을 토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법무부가 참 답답하다라는 말이 지금 이 심심찮게 이 나오고 있다, 이런 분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말이 나오는 배경 중에 하나는 이 방문 취업하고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 통합정책 이 관련된 이야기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엊그저께 이 국회에서 고려인 동포 이 지원 그 위기 상황에 놓여 있는 이 재외동포 지원 정책 관련돼서 국회에서 이 토론회가 있었고, 그때 이 법무부하고 또 재외동포청 이 정책 담당관이 참석을 해서 이 가장 관심이 되고 있는 이 방문 취업 제도하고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, 이 비자, 이 통합권과 관련돼서 주요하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뭐 대통령도 하루빨리 시행하라 뭐 이렇게 뭐 재촉했다는 그런 얘기 또 이렇게 나왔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려서 뭐 여러분들 특별히 더 이 관심을 많이 갖고 보는 건데요. 보신 것 같은데, 바로 이 방문 취업과 이 재동포 비자 통합 이거를 보고도 왜 법무부가 이 답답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느냐. 근데 이 통합 논의가 초기에 나오기 시-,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, 그때 이 법무부 장관이 직접 발표를 했죠. 이렇게 이제 장관이 직접 발표를 할 정도이면 어느 정도 뭐 이제 통합안이 나와서 그래서 발표를 했을 텐데, 이 장관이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 통합안이 구체적으로 제시가 되지 않았고, 그때서부터 이제는 논의가 시작됐다고 할까요? 예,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이게 핵심은 그거예요. 이 법무부 장관이 발표를 했다면은 어느 정도 안이 세워졌고, 어, 그렇게 해서 그런 상태에서 발표를 되는 건데, 이 법무부에서 이 출입국 행정 업무를 오랫동안 맡아왔던 이 행정사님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, 아, 이거는 참 법무부가 이 답답한 상황을 보여준 것밖에 안 된다. 아니, 장관이 발표를 했는데 그러면 바로 거의 안이 수립이 돼서 곧 이렇게 실시하겠습니다 하고 그게 나왔을 텐데, 예, 그러지 않고 벌써 한 이 년이 지난 다음에 지금까지도 결정을 못 내리고 뭐, 뭐 십이월 달 중에 이제 발표를 하겠다고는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은 계속 뭐 여기저기 뭐 설문조사요, 또 뭐 여론을 들어봐요 하면서 자꾸 그런 일만 좀 반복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. 그래서 이 법무부 장관이 발표를 하고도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이 법무부가 이 참 답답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거. 이렇게 이제 법무부의 어쨌든 이 정책 담당관들이 좀 새겨드려야 할 그런 얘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리고 또 이 행정사님이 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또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아마 저는 이런 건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, 이 재미동포의 사례도 좀 들려드리고자 합니다. 재미동포. 네, 육십오 세가 된 동포들 같은 경우 이 복수국적을 허용해주고 있죠. 그래서 미국 시민권을 소유하고 있으면은 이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지 않고 한국에서 한국 국적을 취득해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 시민권을 포기했다는 이 국적 포기 증명서 대신에 미국 시민권을 행사하지 않겠다는 이런 서약서를 제출하면은 됩니다. 그래서 현재 육십오 세 이상 된 이 재미 동포들, 이들은 대부분 이제는 한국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미국으로 이민을 간 세대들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는 한국에 다시 와서 이렇게 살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에서 어느 정도 정착을 하면서도 성공을 거두었지만은 그래도 다시 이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. 그래서 한국 정부는 어쨌든 이런 동포들이 다시 뭐 한국에 와서 어느 정도 좀 투자도 하기도 하고 경제활동도 하고 그리고 생활할 수 있도록 뭐 이렇게 그냥 복수 국적 제도라는 거를 일부, 어, 이렇게 좀 허용을 해주는 제도를 이천십일 년도 이후부터 시행을 하고 있죠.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시행을 했지만은 이 제도가 아직도 현실과 이 동떨어져 있다는 그런 지적입니다. 쉽게 말해서 이 국적 회복 절차를 밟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복수국적이라는 게 절차를 밟고 했는데 이제 국적 회복을 다시 하는 거죠. 근데 예, 바로 이렇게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지 않고 이제는 한국 국적자로 한국에서 살 수 있게끔 이렇게 이천십일 년도부터 했고 그 제도가 시행된 지 꽤 되었지만은 아직도 현실과 동떨어진 부분이 있다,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이 법무부가 참 답답하다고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. 자, 재미동포가 한국에 와서 국적 회복을 하려면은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들이 육 개월 동안 한국에서 국적 회복 대기를 기다리면은 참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고 생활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. 이 한국에 와서 이 국적 회복 신청을 하고 그러고 나서 한 이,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다시 미국으로 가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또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이렇게 또 이, 삼 개월 지냈다가 또 이렇게 예, 가기도 하고. 근데 이 국적 회복 신청을 하고 나서 이 국내를 이렇게 떠나고 출국하면은 이 심사가 멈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다시 들어오면은 그때서부터 다시 심사가 들어가고, 근데 최소한 이렇게 육 개월 동안 국내에서 지속적으로 체류하고 있어야만이 원만하게 이 심사를 통과해서 국적 회복 절차에 따라서 이 복수 국적자, 그러니까 미국 시민권도 유지하면서 또 한국 국적도 한국에서 생활해서 체류하면서 생활할 수 있는 이 한국 국적, 이 국적 회복도 가능한데, 근데 이렇게 재미동포들이 한국에 와서 이렇게 육 개월 이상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생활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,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이 법무부 측에 이제 문제 제기를 하면은 법무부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. 이 영주귀국을 한다면서 왜 미국으로 돌아가느냐, 이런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. 즉 국적회복 심사를 통과하려면 육 개월 이상은 국내에 체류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는 거에 대해서 법무부 측에서는 영주 귀국할 의사가 없는 것으로 이 간주한다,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왜 재외, 재미동포들은 왜 국적회복을 신청을 하고 육 개월을 못 기다리고 돌아가는가? 행정사님의 이야기입니다. 이 국적이 나오기 전까지 아무것도 국내에서 어, 못한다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한국에서 이 생활을 해야 하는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미국에는 또 가족이 있고 또 어느 정도의 경제 기반이 이제 미국에 있고, 그런데 예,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또 오랫동안 또 비워두기도 쉽지 않고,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데, 근데 한국에 와서 이렇게 육 개월 이상 체류해야만이, 머물러 있어야만이 예, 국적 회복이 가능하다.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면이 많이 있다. 그래서 이 정부가 이런 재미동포들의 이런 상황을 정확히 직시하고 법무부가 근거를 알고 이 현실에 맞는 이 국적 회복 정책을 내는 게 필요하다, 뭐 이렇게 하면서 이 현실에 맞지 않는 제도를 그렇게 십여 년 동안 계속 이렇게 고집하고 나가는 이 법무부가 참 답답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오가고 있다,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. 네, 뭐 우리 뭐 동포 여러분들이나 뭐 외국인분들 어쨌든 그 비자 문제라든가 국내 체류할 때에 이 체류 이런 문제 있을 때 가장 중요한 부서가 이제 법무부죠. 법무부의 출입국 행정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현실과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참 답답한 그런 경우가 적지 않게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끊임없이 이거를 법무부에 지적해서 얘기를 해도 참 원칙이랄까요? 그 법무부가 갖고 있는 원칙, 이 참 고집스러운 원칙이 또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현실하고는 맞지 않는 그런 출입국 행정이 이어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법무부가 어느 정도 동포들의 생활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환경들을 좀 이해를 하고 거기에 맞는 현실성 있는 이 정책을 펼치는 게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어봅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네, 한번 의견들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